뭐 할 거냐면은 절대값이 있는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는지는 다들 배웠을 거야. 기본적인 원리는 뭐지? 방금 태윤이가 한 거랑 똑같이 하면 돼. 절대값의 내부가 0이 되게 한 지점을 찾지. 그런 다음에 그거보다 왼쪽 범위일 때 한번 식 정리하고 오른쪽 범위일 때 식 한번 정리해서 따로 따로 그래프 그리기. 이게 정말 기본적인 원리 맞아. 근데 너무 자주 그리게 되는 유형들이 몇 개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거를 아예 이번에 정리를 해줄 테니까 자주자주 나오는 것들은 기억해놓고 시간을 세이브 하자는 얘기야. 알겠지? Y는 절대값 x-알파 하고 여기 뒤에 베타 이렇게 있다고 할게. 자, 절대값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범위 어떻게 설정하면 되겠어? 원래 방법대로 가면
A보다
x가 알파보다 더 작을 때 한번 풀고 x가 알파보다 크거나 같을 때 한번 풀고, 원래 이렇게 가지.
잘 크고 네.
그치? 자, 근데 봐봐. X가 알파보다 더 작게 되면 얘가 기울기가 어떻게 나오겠니? 요거 벗겨지면서
음,
기울기가 마이너스 1 돼서 벗겨지는 거 보여?
네.
그 다음 x가 알파보다 더 크게 되면 내가 벗겨지면서 기울기가 얼마가 돼서 나와?
어,
기울기가 1이 되면서 나오는 거 보여? 그냥 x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돼서 나오니까. 맞니? 그러면 알파라고 하는 특정 지점의 왼쪽일 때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일 거고 알파의 오른쪽일 때는 기울기가 1이겠지, 얘들아. 이해돼? 지금 여기까지? 그 다음 정확하게 x가 알파라고 가정을 해서 대입을 해보면 이때 함수값은 누구로 나온다? 베타로 나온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절대값 하나짜리 V라고 기억하면 쉬워. 알겠습니까? 근데 만약에 y는 마이너스 절대값 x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될까? 그래프 어떻게 그려질 것 같아?
아래.
꺾이는 포인트가 어딘지를 잘 보면 돼. 절대값이 포함된 함수 그래프는 절대값 내부가 0이 되게 하는 값에서 꺾이는 포인트가 되거든. 그래서 얘가 지금 알파, 베타에서 꺾이게 된 거야. 그럼 얘 어디서 꺾이겠니?
여전히 x가 얼마일 때 꺾일 것 같아?
알,
여전히 x가 알파일 때 꺾일 거야. 그리고 실제로 그것을 대입해보면 얼마 나와? 베타가 나와. 아, 꺾이는 점은 여전히 알파, 베타가 그대로 나오지. 근데 여기 마이너스 때문에 어떤 영향을 받았냐? 알파의 왼쪽일 때와 알파의 오른쪽일 때 부호가 완전 반대로 바뀌잖아. 즉 기울기가 반대로 바뀌지. 따라서 요런 그래프 형태가 나오게 된다는 거지. 되겠나요? 꺾이는 점 찾은 다음에 V자인지 거꾸로 V자가 되는지 요것만 파악하면 돼. 절대값 하나짜리일 때. 됐습니까? 일단 여기까지 간단하게 필기합시다. 얘 원래 어떻게 해야 된다고? X가 알파보다 더 작을 때 한번 하고, 알파 베타 사이 범위에서 또 한번 하고, 베타보다 더 클 때 또 한번 하고, 세 번이나 풀어야 돼, 식을. 그리고 나서 그래프를 세 구간을 따로 그려야 돼. 얼마나 시간 낭비니. 자, 어떻게 나오냐 하면요. 얘도 기울기를 기본으로 해서 생각을 해보면 되는데, 잘 봐 얘들아. 요 부분이 절대값이 없어지면서 나올 때 기울기가 플러스 1 또는 마이너스 1만 가질 수 있지. 맞아? 요 부분도 절대값이 없어질 때 기울기가 플러스 1 또는 마이너스 1만 나올 거야. 맞나요? 자, 그러면 기울기가 최소로 나오면 여기도 음수, 여기도 음수일 때겠네. 그때 기울기 얼마 나오겠니?
마이너스
마이너스 2가 돼서 나오겠지. 그 다음 기울기 0이 가능하겠지. 그 다음 기울기 2가 가능하겠지.
2,
다른 숫자 가능하니?
아니,
불가능하잖아. 그치? 그래서 얘를 실제로 그려보면 기울기 2로 내려갔다가 기울기 0 상수함수 형태로 갔다가 다시 기울기 2 이렇게 가는 거야. 여긴 기울기 마이너스 2, 기울기 0, 기울기 2 이렇게. 세숫대야처럼 생겼다고 해서 세숫대야 모양이다라고 많이 불러 우리가. 자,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어. 절대값이 있으면 절대값의 내부가 0이 되는 시점에서 그래프가 꺾인다라고 얘기를 했었어. 그러면 요때 x값 얼마겠니 얘들아? 알파겠지. 요때 x값 얼마겠니? 베타겠지. 그럼 얘는 상수함수니까 알파와 베타 사이에 어떤 값을 대입해도 함수값이 계속 같을 거야. 맞아? 실제로 대입을 해보면 이때 함수값 얼마 나올까요? 얼마 나올까요? 베타를 대입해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절대값이라서 베타 마이너스 알파 그대로 나오죠. 베타가 더 크다 그랬잖아. 맞아요? 요 그래프는 아예 개형을 외워버려도 괜찮은 그런 문제들이야. 너무 자주 나와서. 알겠습니까? 자, 선생님 이걸 왜 외우라고까지 하십니까? 내가 문제를 실제로 즉석에서 한번 만들어 볼게, 얘들아. 얼마나 유용한지. 자, 이렇게 나왔다고 해보자. 이 부등식을 풀어라 라는 문제가 나왔어, 얘들아. 원래 어떻게 풀어야 되지? 너네가 배운 정석적인 방법대로라면
X가
첫 번째, x가 1보다 작을 때, 두 번째, x가 1 이상 3 미만일 때, 세 번째, x가 3 이상일 때, 이렇게 풀었어야 되지. 자, 근데 우린 그렇게 하지 말자고. 어떻게 빠르게 할 수 있냐? Y는 이렇게 생긴 함수 그래프랑 y는 4라고 하는 상수함수 그래프를 비교해서 이쪽이 더 위에 있는 구간을 찾자. 이렇게 해석을 하자고. 맞니? 그러면 조금 전에 요거 어떻게 그리는지 배웠지? 무슨 모양이라고?
제수대
세숫대야 모양으로 그려. 이렇게 그려. 여기 x값 얼마겠니?
1
1이겠고, 여기 x값 얼마겠니? 3이겠지. 그리고 여기 함수값 얼마겠니?
2
2겠지. 요렇게. 그런 다음에 y는 4를 그려보면 여기쯤에 있겠다 이렇게 잡으면 돼. 이해돼? 그럼 우리는 y는 4가 이 파란색 그래프보다 더 커야 돼. 그럼 어떤 구간을 답으로 하면 되겠어?
4 4
여기 교점, 여기에서부터 여기 교점까지가 답이겠네. 빨간색이 파란색보다 더 위에 있는 구간이 답이잖아. 이해돼 지금? 자, 이제 이 교점을 어떻게 찾느냐인데 이것도 방법이 한 두 개 정도 있어요. 먼저 가장 흔하게 쓰는 방법. 여기 구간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2네. 그러면 둘 다 무슨 상태? 부호가 마이너스 음수인 상태.
0
그래서 둘 다 풀어보면 여기 부분의 식이 y는 마이너스 2x 더하기 4라는 사실을 알 수 있지. 맞아? 요때 함수값이 지금 얼마? 4는 4. x 얼마입니까? 아, 이때 x 0이구나. 이렇게.
그 다음 여기 구간에서는 기울기가 2가 나왔으니까 둘 다 양수겠네. 그래서 y는 2x-4. 요게 함수값이 4네. 그럼 x 얼마? 4. 아, 요게 x4구나. 그래서 최종 정답은 0보다 크고 4보다 작은 구간이구나. 되게 빠르지 않아? 이렇게 풀면? 자, 근데 이거보다 더 빨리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잘 봐. 이 식을 아예 찾을 필요가 없는 방법도 있어, 얘들아. 어떻게 하는 건지 보여줄게. 자, 기울기를 이용하는 방법이야. 지금 여기 구간의 기울기가 얼마라 그랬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2라 그랬지. 잘 봐. 요렇게 가면 y의 변화량이 지금 얼마입니까? 2에서 4까지 증가했으니까 여기 변화량만 따지면 2다, 맞니? 그러면 여기 기울기 마이너스 2 나온다며. 기울기라는 게 뭐예요? X 변화량 분의 y 변화량이잖아.
Y
그 결과가 마이너스 2가 나온대, 얘들아. Y 값은 감소했으니까 이게 마이너스 2로 작용이 되겠지. 그럼 x 값은 얼마 증가했다고 볼 수 있다?
1
1 증가했다라고 볼 수 있네. 여기 구간이 1이라는 걸 이렇게 찾아내는 거야. 기울기를 통해서. 여기가 x가 1이었거든. 그럼 여기 x는 얼마겠어?
0
0이겠지. 되겠어? 반대쪽도 마찬가지야. 기울기 2거든요? Y 증가량이 2거든요? 그럼 x 증가량 얼마죠? 1. 아, 여기도 1이겠네. 따라서 여기 x 3이었으니까 1만큼 증가해서 x가 4겠네. 아, 그래서 이런 결과가 나오는구나. 가능하다고요. 이거 이해돼요? 앞으로 이런 그래프를 활용해서 문제를 풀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생길 거야. 오케이? 필기하면서 머릿속으로 내용 정리 좀 한번 해보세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형태 갈게. 이번에는 절대값 x-알파 더하기 절대값 x-베타 더하기 절대값 x-감마, 그때 대소관계 요렇게 주어졌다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까지 경향성을 한번 봐봐. 절대값이 있으면 절대값 내부가 0이 될 때마다 계속 그래프가 변화를 해왔어. 그치? 꺾였다고 얘기했지? 얘 몇 번 꺾이겠니? 그래프 그려보면 몇 번 꺾일까요?
1번.
세 번 꺾이지. 꺾이는 포인트가 세 번 나오겠지. 절대값 3개 있잖아. 맞아? 자, 그러면 아까 했던 것처럼 기울기에 대한 조사를 먼저 해볼 거야. 세 개 다 각각 기울기가 마이너스 1 또는 1밖에 안 나와. 최소 기울기 얼마로 나올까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3. 그 다음 기울기 얼마 나올까요?
4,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2가 못 나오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 나올 수 있지. 마이너스 1짜리 2개 플러스 1짜리 하나 이렇게. 그거 조합하면 마이너스 1이라는 기울기가 하나 나오지. 그 다음 기울기는 얼마 나오지? 1 나오지. 최대 기울기 얼마 나오지? 3이 나올 거야. 아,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3이었다가 마이너스 1이었다가 플러스 1이었다가 플러스 3이었다가 이렇게 변하겠네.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 첫 번째 꺾이는 포인트 x값 얼마일까요?
알파.
알파겠지. 두 번째 꺾이는 x 포인트 베타. 세 번째 꺾이는 감마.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이 그래프에서 최소값에 해당하는 여기 함수값은 실제로 베타 대입해 보시면 감마 마이너스 알파가 돼서 나옵니다. 이것도 꽤나 자주 나오는 그래프입니다. 나중에 되면. 근데 제일 많이 나오는 건 아까 했던 세숫대야 형태. 그게 제일 많이 나와. 자, 그럼 자주 나오지도 않는 이런 3개짜리를 저희한테 왜 해주나요, 선생님? 얘들아, 고등학교 수학을 공부하는 건 있잖아. 알고 있는 내용, 주어진 내용만 공부하면 그냥 우물 안에 개구리밖에 안 돼. 이거보다 더 많아지면 어떨까? 상황이 이렇게 바뀌면 난 어떻게 풀까? 이런 생각들을 해야 실력이 느는 거거든. 자, 절대값 하나짜리, 두 개짜리, 세 개짜리 해봤지. 문제에서 10개짜리 나오면 너는 어떻게 풀 거야? 그런 상황들을 대비하기 위해서 내가 해주는 거야, 지금. 자, 생각을 해보자. 절대값 4개로 늘려볼게, 얘들아. 그래프 형태가 어떨까를 생각을 해볼 거야. 몇 번 꺾이지? 절대값이 4개 나오면 4번 꺾이는 포인트가 있을 거고, 그 다음 얘들아, 절대값 하나 있을 때 가운데 뾰족하게 나왔고, 절대값 3개 되니까 가운데 뾰족하게 나왔지.
1번.
절대값 2개 있을 때는 끝이 뾰족하지 않았어. X축과 평행하게 나왔지. 절대값 4개 되면 어떨까?
가운데가 뾰족할까? X축에 평행하게 뭉툭하게 나올까? X축에 평행하게 뭉툭하게 나올 거야. 그려보면 내려갔다가 꺾였다가 X축 평행했다가 꺾였다가 다시 꺾이는 이런 그래프 나올 거야. 4개짜리 이렇게 나올 거야. 5개는 가운데가 뾰족할까? 뭉툭하게 나올까? 뾰족할 거야. 경향성 보여? 이 경향성을 알아야 된다는 거야. 2개, 4개, 6개, 8개, 10개는 가운데가 뭉툭하게 X축에 평행하게 나와. 계속. 근데 1개, 3개, 5개, 7개 어떻게 나오지? 가운데가 뾰족하게 나와. 그래서 이렇게 절대값을 여러 개 붙여서 더한 함수식에서 최소값을 되게 많이 물어. 얘가 홀수개 있으면 이 뾰족한 지점에서 최소값, 짝수개 있으면 이 뭉툭해지는 여기에서 어디서든 여기서든 구해서 똑같이 계속 최소값으로 나오죠. 요게 중요한 거야. 하나, 두 개, 세 개 이 자체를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개수가 많아지면 확장성이 어떻게 될 것인가 이 생각을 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돼요? 세 개짜리 필기해놓고 뭐 네 개, 다섯 개짜리 어떻게 되는지 경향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메모 정리하고 다음 내용으로 갑시다.